부활. 하진아, 부활. 하나님의
하게 예. 어, 이거 뭐야?
아멘. 어, 부활.
이거.
천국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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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과
예. 그다 예. 그다에 출동.
지옥에 아멘.
야, 나게
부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진아, 하나님은 나의 아멘.
또, 또, 아버지,
부활. 예수는 아멘.
나도,
부활. 죄 죄.
야, 봐봐,
하진아, 죄.
야,
하진아, 죄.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엄마, 야,
부활. 사망. 하진이 사망. 사망. 사망의 구원하심.
검사에서
아멘. 부활.
엄마, 말아에 가서 첫째,
마귀. 어. 어. 아멘. 아멘.
쿵쿵, 첫째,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쿵쿵,
부활. 예수 부활. 예수 부활.
아주 부활, 또,
아멘. 부, 부활은 같이 해야지. 부활. 부활.
부활, 결공, 얼마 일어야, 나야, 나야, 아따,
옛사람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아멘.
또, 타츠,
부활. 예수님과
고,
예수님과 하진아 예수님과
한단당, 영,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아니, 전에,
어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와.
아멘. 부.